정말 그 동생에게 한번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난 김에 전화를 해볼까 해요. <laughs> 아, 안, 안 받으면 어떡하지? 아, 저는 정말 이 친구의 이 연결음이 싫어요. 어머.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하여, 뭐하니?
나 잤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왜?
야,
응?
너 근데 왜 날 여신님이라고 불러?
그렇게 하면은 누나가 옷을 사줘.
어. 어. <laughs> 그게 이유가 다야?
그치?
어이가 없네. 너 옛날에, 정말 정말 옛날에 웨딩 피치 기억나냐?
응? 알지?
거기에 노란색 동그라미 통통이란 캐릭터도 기억나?
알지?
내가 그 통통 인형이 있었잖아.
있지?
근데 그걸 네가 뺏어갔어.
내가 뺏어갔다고?
어, 네가 뺏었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걸로 엄청 대판 싸우다가 엄마한테 걸린 거야.
응,
그러다가 우리가 혼이 나면서 내복바람으로 대문 밖으로 쫓겨난 적이 있거든?
응.
기억나?
나 뭔지 알아.
알지?
응.
근데 그때 그 인형을 왜 뺏었어?
귀엽잖아.
헐, 대박이다. 그럼
걔 되게 귀엽잖아. 많이는 사랑을 받아야 되잖아.
그리고 봐봐, 우리 집에 컴퓨터랑 티비가 다 한 대였다?
그래,
한 대였는데 항상 너가 학교가 빨리 끝났어, 나보다.
그래.
저학년이었고 막 유치원생이었으니까.
그치,
그러면 내가 학교에서 돌아올 때까지 시간이 많은데 왜, 왜 그때 너가 하고 싶은 게임을 안 하고 꼭 내가 오면 그때부터 시작했어?
그치. 그렇지 않고 난 그냥 내가 하고 싶을 때 해야 되는데 누나의 스케줄에 맞춰서 내가 게임을 할 필요는 없었잖아.
하, 대박이다. 정말 너는 사실 지금 이 누나가 네이버 나우에서 나무 액터스 위크라고 내가 호스트로 진행을 하면서 노래를 추천을 하는 이런 걸 진행하고 있는데
응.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엔플라잉에서 북치는 재현입니다.
오늘 이야기 뭐라고 다시 한번 할래?
엔플라잉에서 북치는 재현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왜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어?
음, 나 원래 목소리 이랬던 알잖아.
<laughs> 근데 하필 이제 오늘 내가 이야기해야 할 주제가 가족이었단 말이야.
아, 그치. 우리 가족이잖아. 우리 혈액으로 끈끈이 뭉치기, 뭉치는 피는 물보다 진하다.
<laughs> 그래서 누나가 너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지. 그것도 너와 싸웠던 이야기들.
음, 음, 우리는 싸우지 않았지, 누나. 우린 늘 꽃과 함께였어, 누나.
아니야, 항상 내 기억에 넌 나에게 대들었어.
무슨 소리야. 내가 내 누나. 아, 무슨 소리야, 누나.
아니야, 항상 우리가 두 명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을 내가 하자고 하면 너는 항상 일 피 게임을 하곤 했다고.
그렇지 않아, 누나. 누나, 우리 누나가 뭔가 큰 오해를 하고 있나 보구나.
하!
야, 그러면 봐봐.
응?
나는 지금까지 이 방송을 하면서 내가 서러웠던 것들을 말했단 말이지?
응.
그럼 혹시 없겠지만 눈, <laughs> 누나에게 서러웠던 적이 뭐 있다면 하나만 얘기해 볼래?
많이 있어. 정말 많이 있어. 내가 옛날에 한번 누나 방이 어질러져 있어가지고 내가 한번 치웠었는데 누나 그걸로 나한테 화냈는데 왜 화냈어?
어, 어. 야, 그것은 어, 어,
누나 그때 내가 컴퓨터 하고 있었는데 왜 야 비켜 나 컴퓨터 할 거야 하고 알았어 하고 나 컴퓨터 비켜서 티비 보고 있는데 야 비켜 나 티비 볼 거야 이러고 했는데 왜, 왜 그랬던 거야? 누나 저번에 내가 옛날에 내가 라면 끓여 먹을 때 누나한테 내가 밤에 누나 라면 먹을 거야 했는데 누나 안 먹을게 이러고 내가 라면 혼자 끓여가지고 밥 먹었는데 내가 누나가 독 있나 없나 한 번만 먹어볼게 하고 누나가 다 먹었던 게 기억나?
어?
그때 왜 그랬던 거야?
야,
응.
센스 있게 원래 라면은 두 개 이상 끓이는 거 아니니?
난 두 개 끓였어. 근데 누나 다 먹었잖아. 나 혼자 먹으려고 두 개 끓였어.
아, 참. 그리고 야, 이건 명심해야 돼. 나의 어지름에는 나만의 룰이 있거든.
뭐. 음, 음,
근데 나 누군가 나 내가 아닌 타인이 정리를 하면 더 못 찾아, 내가.
음, 음. 아.
어, 알지? 모르니?
근데 그 어렸을 때 방을 그래서 그걸로 해놓은 거야. 아, 아, 아. 아.
아무튼 그리고 내가 너를 생각하면서 앞에서 렉시님의 애송이를 선곡했거든?
음, 음.
어떤 것 같아?
누나, 나 애송이 아니야.
어?
누나, 나 스물여섯 살 김재현이야. 북치는 김재현이라고.
넌 애송이에 불과하다고.
그렇지 않아.
혹시 너는 그러면 이제 누나를 떠올리며 선곡해주고 싶은 노래 없니?
음. 나 엔플라잉의 지읒시옷이라는 노래를 추천해주고 싶어.
뭐라고? <laughs> 지읒치읒?
지읒시옷.
어, 뭔, 무슨 내용이야, 그거?
여러분들 너나 잘해라. 난 아주 나이스. <laughs> 직장 상사에게 날리는 메시지인데, 아, 뭐 딱히 누나를 겨냥한 건 아니고 그냥 그거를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날려버렸으면 좋겠다 이런 거지.
아, 어, 어? 아, 그, 그래. 딱히 누나를 사- 생각한 선곡은 아니라는 거지?
음, 그 노래 시작 부분이 뭘 쳐다봐 임마라고 하거든.
음.
<laughs>
아니야, 야, 지금 이거, 어? 연말이고 분위기 훈훈해야 되는데, 어?
누나 그런데 나한테 애송이를 추천하냐? <laughs> 나 생각했을 때 애송이를 추천하냐? 연...
아니, 마무리 빨리 훈훈하게 해봐.
음, 그러면 나는 마지막 노래를 오로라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누나가 또 열심히 준비한 거기도 하고 늘 항상 누나가 이 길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던 거를 나도 어떻게 보면 지금 하고 있는 이 꿈이 누나를, 누나 때문에 시작한 것도 어, 뭐 지분이 누나가 있기도 하고 하니까 또 누나 앞으로 열심히 하는 만큼 나도 열심히 해가지고 또 누나가 누나한테 또 꿀리지 않는 그런 부끄럽지 않은 멋있는 동생이 되겠습니다.
어. 음, 고맙고, 이따 보자.
응, 알았어.
빠염.
안녕.
엉.
응.
March the by What you say that 널 보면 쌓인 스트레스. 음.